하얀 아기 세포들이 머리카락이 되기 위해 머리뿌리를 찾아오잖아.
실례 실례합니다.
실례 실례 하세요.
쑥 쑥 머리카락 되는 머리카락 집이 맞나요?
맞아 맞아 맞아. 어떻게 알고 왔어?
어, 그럼 혹시 머리뿌리님?
맞아 맞아 맞아. 어떻게 알고 왔어?
머리뿌리님, 우리도 멋진 머리카락으로 만들어주세요.
그래? 그럼 어서 이 벽을 지나가. 아참! 이 벽을 지나가면 세포들은 다 죽는다는 거 알고는 있지?
그럼요, 알고 있어요. 전 꼭 머리카락이 되고 말 거예요. 자, 하나, 둘.
잠깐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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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
누구세요?
나 멜라닌 할아버지야. 아기 세포들 그냥 가면 어떡해? 까만 머리로 변신 하고 가야지.
아이고, 저도 깜빡했네요. 아유, 어서 까맣게 칠해주세요. 아기 세포들아, 어서 이리 와.
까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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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맣게 칠해줄게. 짜잔, 다 됐다.
고맙습니다, 멜라닌 할아버지.
자, 이제 갑니다. 하나, 둘, 셋! 이렇게 머리카락이 되려고 하는 하얀 아기 세포들을 까맣게 칠해주는 것도 역시 멜라닌 할아버지였지.
그런데 멜라닌 할아버지는 왜 까만 물감을 만드는 거예요?
음, 그건 말이다. 자, 원간호사.
네, 선생님.
자, 그건 바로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야. 자, 이렇게 햇볕에는 이 우리 몸에 해로운 자외선이라는 햇볕이 있는데, 이 자외선을 막기 위해서 우리 피부 아래에 있는 이 멜라닌 세포에 있던 이 멜라닌 할아버지가 이 까만 물감을 만들어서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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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밀어 올리게 된단다. 그럼 바로 이 물감을 멜라닌 색소라 부르는 거야.
어머머, 여기가 까매졌어요.
음, 이렇게 까매지면서 얼굴이 타거나 아, 또 주근깨가 생기게 되면 이 자외선이 우리 몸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.
따라랑! 이렇게 까만 우산을 쓰고 햇볕을 피하는 거랑 똑같네요.
에, 그렇지, 그렇지.